남편 이건 또 이게 안 돼. 에이, 요거로는 돼. 이렇게 보자. If you look closely at imposing peaks, 그래서 네가 눈길을 끄는 산봉우리들을 면밀하게 보면 in the Rocky Mountains or the Alps, 라키 산맥이나 알프스에 있는 그런 산봉우리들을 면밀하게 보면 another aspect of Earth's history, 지구 역사의 또 다른 측면이 may snap into focus. Snap into 하면은 갑작스럽게, 그지? 아주 급히 뭐 한다? 포커스니까 아, 초점에 들어오게 된다. 그럼 their tooth-like shapes, 그들의 이빨처럼 생긴 모양은 don't reflect deposition. Deposition 그러면 퇴적이야, 퇴적. 쌓는 거. 그래서 퇴적을 반영하지 않는다. On the contrary, 아, 그와는 반대로 뭐를? They are being sculpted. 그것들은 조각되고 있는 중이다. By erosion. 침식에 의해서. 그리고 요 칸만에 이제 동격 설명. Physical and chemical processes. 아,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과정인데 that wear away rocks. Wear away라는 건 닳게 하는 거지. 바위를 닳게 하는. Eradicate는 없애는 거잖아. Their stories. 그래서 그것들의 이야기를 없애면서 바위를 닳게 하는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과정인 침식에 의해 조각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Earth writes its history with one hand and erases it with the other. 지구는 한 손으로는 자신의 역사를 쓰고 나머지 한 손으로는 그 역사를 지운다. And 그리고 as we go further back in time, 우리가 시간적으로 더 뒤로 가게 되면 erasure, 그래서 지우는 것이 gains the upper hand. Upper hand는 유리한 손, 우위라는 거지, 우위. 우위를 얻게 된다. 그러니까 쓰는 것보단 지우는 게 더 크단 얘기지. 자, our planet coalesced, coalesced 하면은 뭔가 합체됐다. 우리 행성이 합체됐는데 대략 45억 4천만 년 전에. 하지만 지구의 가장 오래된 알려진 바위는 date back, 시대가 거슬러 올라간다. 단지 40억 년까지밖에 거슬러 올라가지 않는다. 그러면 5억 4천만 년이 사라진 거잖아. 그러면 older rocks, 더 오래된 바위들도 must have pp니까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존재했음에 틀림없다. But 하지만 they've been eroded away, 그것들은 침식이 되었을 거고 or 아니면 were buried, 매장되었거나 and transformed, 뭔가 변형되었을 거다. through metamorphism, 뭔가 변성작용. 뭐 어떤 화강암이었는데 뭔가 성분이 다른 거랑 합쳐서 변화를 일으켜서, 그지? into unrecognizable form, 이렇게 알아차려질 수 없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
자, 그런데 4번 잘 골랐죠. Understanding Earth's history. 지구의 역사를 이해하면 helps us, 우리를 돕는다. Appreciate, 이해하도록. How the mountains, oceans, trees and animals around us came to be. 어떻게 산과 바다와 나무와 동물들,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이 존재하게 되었는지를. Not to mention이니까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금이나 다이아몬드, 석탄, 그지, 휘발유, 그리고 바로 그 공기인데 우리가 숨쉬는 이 공기, 이러한 것을 우리가 더 잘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퇴적작용보다 침식작용이 더 우위다라는 설명을 하는데 이게 끼어 들어간 거지. 그럼 이제 5번이 이어지나 봐야 돼. A few, 몇몇은 may still lie, 여전히 놓여 있을지 모른다. In some remote Canadian or Siberian hillside. 캐나다나 시베리아의 어떤 산 중턱 먼 곳에 놓여 있을지 모른다. Waiting to be recognized. 뭔가 알아차려지기를 기다리면서. But largely, 하지만 대체로는 the first 600 million years of Earth's history. 지구 역사의 처음에 그 6억 년 정도는 constitute 되는 것이다. Our planet's dark age. 우리 지구의 어떤 암흑 시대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45억 4천만 년쯤 됐는데 5억 4천만 년의 역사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네. 아니? 4번 잘 풀었습니다. 오케이, 네 화장.